놀아요.
자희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희가 또 이렇게 평화롭게 보는 건 처음이네요.
그렇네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너희
조만간 사막이 또 랩지에 걸린다는 소문이 있어요.
음, 음.
거기가 저희의 새로운 미팅 장소가 되지
사막.
어.
않을까.
<laughs>
<laughs>
우리 그래도 썰 구형이 생겼으니까 또, 또 없으면 또 허전한 존재 아니에요.
맞아.
또 이게 애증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또.
맞아.
근데 어제 새벽 여섯 시에 윙크하기로 했는데 왜 죽였어요? 윙크.
언니, 여기 곰이 있는 거 알아요?
네, 우리 같이 인사하고 있어요. 우리 만나면 윙크하기로 했거든. 뿌삐 뿌삐 뿌삐. 아니 왜 지금 싸워?
어, 죽인다, 죽인다.
아, 왜 지금 싸워?
나 오십구 분이니까 regroup이 안 돼.
아, 아, 우리
어, 저 윙크했어. 윙크하고 저, 저는 안 죽였는데 단체가 열심히 맞길래.
윙.
어, 어, 아니야.
슬플지도.
누가 전쟁 중에 윙크를 해.
내가 디코했잖아.
무섭네.
마이곰이 내가 디코했잖아.
그건 맞지. 봤지, 봤지.
맞지, 맞지. 우리의 귓속말 잊었어?
어. <laughs>
사실 달았어.
<laughs>
너무 좋았어요.
<laughs>
다음에 또 연락 주세요.
맛있.
정말로요? 그러면 한번 죽여야 되는데 그러면 또.
우리 계속 만날 거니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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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만날 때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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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안 돼! 어디 가요? 두 분은?
저희 지금 간만에 쉬는 시간이라서
놀고 있어요.
응, 응.
여기저기 인사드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오랜만에 쉬는 시간.
혹시 쉬는 기념일이라서 그런데 선물 혹시 있으세요?
아, 제가요?
<laughs> 네. 네.
반대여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오늘 기념일이라서 쉬는 기념일.
아, 쉬는 기념.
맞지, 맞지?
네.
이거 혹시 도감에 등록 안 돼 있으시면 하나씩 드릴게요.
어?
해, 해.
돼, 돼 있어요.
아, 그러면 뭐 선물이 아니네요.
저도. <laughs> 아니면 자희님 마음 다, 다른 걸로 아무거나 주시면.
어?
마, 마음이요?
네.
대놓고 이렇게 찾아가지고 선물 달라 그러면 이게 약간 삥 뜯는 게 아니고 뭘까 하는 생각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선물 드릴까요?
네.
어? 어, 죽, 죽이는 선물 아니죠?
와보세요.
어, 어. 아, <laughs> 죄송해요. 자희님!
디아님, 엉덩이 한 대만 대봐요.
죄송해요. 아니, 아, 죄송해요.
디아님. <laughs> 저희 또 강해져서 보는 거예요.
응, 좋아요.
좋아요. 사막에서 봐요.
너무 기대돼.
<laughs> 무서워!
<laughs> 너무 죽일 생각에.
재밌겠다. 아니, 아니, 거기에서도 우리 얼굴 볼 생각에. <laughs> 그럼요.
아, 그런 거죠? 어.
화이팅이에요.
네. 다음에 또
파이팅.
화이팅.
만나요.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바이.
빠이빠이.
홀롤롤롤롤롤.
누나 죄송한데 우리 인준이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우리 인준이 생일이야, 오늘? 악놀 들어갈게. 십칠 분에 고킹이라고?
<laughs>
아이언네.
제뉴님 오랜만이에요.
얘들아, 잘 있었어?
보고 싶었어.
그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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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시는 건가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황인준
황인준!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황인준 생일 축하해.
to you! 오호! 감사합니다.
아, 아, 목을 너무 많이 썼네. 아, 너무 축하드리고 치즈 많이 받으시고요.
아, 아, 진짜 지금 분에 넘치게 받고 있습니다, 진짜로.
더 줘.
아니, 뭐야, 이거!
더 줘. 더 줘. 더, 더 줘. 한결이 오늘 울었어?
영차.
아, 아이고.
아니? 안 울었어.
울었어? 한 번만 더 울어주면 안 돼? 왜 울었는지 모르겠는데 언니 한 번만 더 울어줘. 언니 없을 때 울어가지고 언니가 운 걸 못 봤어.
아, 별, 별건 아니고 악어의놀이터 서버 종료하는 날 생각하니까 뭔가 슬퍼가지고.
어.
나 마지막 날 생각하니까 벌써 눈물 나올 것 같아. 다른 버추얼 분들은 그냥 아프리카에서 이제 볼 수 있는데 우리 길드 분들은
응.
안녕하세요.
아, 내가 여름에 야.
와, 너무 감사합니다. 와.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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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뚜두두.
여름처럼 깨끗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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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불님의 팬들만의 너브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생일을
Happy, happy, happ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너부님의 생일을 Happy birthday to you.
아, 기가 막, 기가 막혔습니다. 아, 기가 막힌 공연이었어요.
생일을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아, 볼 아파. 아, 볼 아파.
네.
아, 고킹. 고킹 가야 돼, 씨.
우리가 얼마나 세졌는데.
아야, 한결이 엉덩이 떨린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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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
고미가 저보고 조심하래요.
고미님, 그런 매력 넘치는 말은 저한테만 해, 해주시겠어요?
네.
어머.
아, 자희님.
네. 조심해주세요. 알겠어요.
곧 만나요.
고미님도 조심해주세요. 네. 나 아니면 안 돼.
알겠어요. 저 자희님만 볼게요.
알겠어요.
한결님, 한결님은 미니언이시던데.
어. <laughs> 야, 결아, 끝까지 듣지 마, 귀막아.
우리 결이 귀마가 안 돼.
그치만 맞는 말인걸.
세이야, 나 그러면 진짜 너만 볼 수가 있어. 나 집착녀인 거 까먹지 말아줘.
원래 나만 보는 거 아니었어? 딴 여자를 언니다.
세이야. 세이야.
네.
우리 애들이 집착하게 하지 말아줘.
<laughs> 너무 좋은데?
미안, 나 언니한테 집착할게.
집착해줘. 더욱 집착해줘.
<laughs> 너 저리 가.
잠시 후. 잠깐만. 우리 단츄 언제 와?
이불.
우리 단츄라고 했다. 우리 자희 언제 와?
우리 운이 언제 와?
아니 우리 단츄 어디 갔어? 언제 와?
저 미용실.
뭔 미용실이야? 집으로 와. 하얀 거 누르고 피자 누르고.
어? 너 피자 모자 썼어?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그럼 당연하지.
<laughs> 우리 단츄 이거 가져가.
<gasps> 저 믿어요? 저 진짜 똥손인데.
그럼.
갑니다. 아!
어? 어? 어?
아, 단츄. 피자 벗어.
알, 알,
오.
알,
피자 벗어! 아, 나 너무 똥손인데 붕어 뽑기 한번 해볼래?
아, 맞다.
어, 나 사냥 중이긴 해 지금.
나는 나는?
아, 뽑기 하실래? 집이세요?
아, 나 지금 가는 중.
네.
뭐, 뭐 나오면 좋은 거야?
아, 다 다?
마석?
마석, 레드다이아, 세이렌 뭐.
오케이 오케이. 까볼게.
음.
어디고?
연설을 하네 그냥.
언니도 내 옆으로 와야겠는데?
피자 빼.
야! 피자 내가 먼저 가지고 있어. 호당당당.
먼저 감. 앞에서 있을 수도.
위로 올라가 있을 거거든요, 오량님?
그러네. 세이랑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 새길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오른쪽에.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한 방에 죽었는데?
아, 저도 디한테 한 방에 죽어요.
같이 갈까?
저게 단체로 오거든? 우리도 같이 가자.
바빠다가 바빠다가.
아버지! 뒤에 온다?
뒤에 왔다?
맞다.
와, 너무 세다. 아니 피했는데?
와우.
어떻게 이게 맞지?
괜찮아 괜찮아. 스킬 자연히 뺀 거면 오히려 좋아.
걔 지금 정신 없어?
아, 힐했네.
하디아 필요 없, 별로 없는데?
음, 튀어.
우리 앞에 마이곰이.
범생이 컷.
나이스.
영래기 컷?
우리 앞에 마이곰이?
단츄 센 거 봐라. 야, 단츄 단츄 센 거 봐라.
마이곰이 가는 중. 나도 세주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마이곰이.
마이곰이 어딨어?
눈 아파.
죽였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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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죽은 사람들 밥 받아가고. 야, 감블러 자리 잘 잡은 거 봐라.
뒤에 세이, 뒤에 세이.
아, 나 피가 없어.
마이곤 컷.
이 자식이?
<laughs> 개처 맞는데 문제. <laughs>
아우.
얘 뭐, 뒤에 없네.
나 하디아님 컷?
정면에서 세 명 왔음.
하디아님 컷 했는데 뒤에 마이고미님?
때린다 저쪽.
보스 이거 딸피라고 딸피라고 인지하고 하나 보다.
일단 슬슬 잡힐 거거든요 이제.
오케이. 막타 노리래요 막타. 하디아 보스 때려 보스.
근접들이 겨, 견제해주고 원딜들은 저거 보스 대박.
와, 하디야 너무 아파 디아님.
나 하디아 컷.
어 나이스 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견자희 미쳤고.
나이스.
대박이.
캐리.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